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세계연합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복음의 오 대 강론, 강론 중에 축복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복음이라 하면 νεοευαγγέλιον이란 이런 말입니다. 그 νεοευαγγέλιον은 헬라 말인데요. 그 기쁨의 소식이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에, 정말 이 기쁨의 소식 중에 기쁨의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에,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최고의 기쁨, 영원한 기쁨, 또 어, 죄사함의 완성의 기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완성의 기쁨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축복의 완성의 기쁨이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 세상에 죄를 사해주며 구원을 주며 진정한 영원한 축복을 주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영접하고 고백하고 붙잡고 임마누엘 하기만 하면 죄사함의 완성, 구원의 완성, 축복의 완성의 은혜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라. 근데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뜻이 임마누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마누엘 되는 믿음을 갖는 성도는, 사람은 종교의 완성을 이루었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종교의 완성이라 하면 종교는 인간이 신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왜 인간이 신을 찾아갈까? 종교라고 하는 이 단체를 통해서 우리가 신을 찾아가는데, 첫째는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을 찾아간다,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을 찾아간다 말합니다. 세 번째는 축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을 찾아가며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임마누엘의 믿음을 갖고 어, 살아가는 여러분은 종교의 완성을 이루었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종교의 완성을 이룬 사람은 죄 문제 해결됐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구원 문제 해결됐다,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축복 문제도 해결되었음을 믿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진정으로 에, 축복을, 축복의 완성이라 하는 것은 저는 이 축복의 완성의 내용이 세 가지라고 봅니다. 어떻게 할 때 우리가 축복의 완성이 되고 축복의 완성의 내용이 무엇이냐? 첫째는 죄 문제 해결이 축복의 완성이다. 아무리 세상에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명예를 많이 가지고 있고 권세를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인생은 축복받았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죄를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첫째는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과거의 죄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선악과를 따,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 먹고 범한 죄, 그것이 원죄가 되겠습니다. 현재의 죄는 아이엔지, 현장, 현재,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짓는 죄, 숨을 쉬며 밥을 먹고 오늘 현장에서 삶을 사는 동안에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었던 죄, 이런 죄를 현재의 죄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죄는 오늘까지 죄 문제가 해결됐지만 내일부터 죽을 때까지 짓는 죄를 미래의 죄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짓는 사람은 죄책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런 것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죄책의 책임을 가지고 있다. 그 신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죄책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 죄책의 내용은 죄를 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형벌을 받습니다. 진노를 받습니다. 흑암과 사망을 받게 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 죄책 아래에 있는 인생이 이 죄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축복을 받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인간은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은 오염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오염은 우리 인간의 육체가 오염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전적 오염 이렇게 말합니다. 전적 타락은 하나님의 신의 절대적인 축복에서 타락에 떨어졌다.
절, 전적 오염은 머리끝부터 발까지 전적 검하게 죄로 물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적 부패, 머리끝부터 발까지 모든 전적으로 전적 부패한 인간, 썩었다 하는 그것을 오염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죄책, 죄책과 오염과 과거와 현재 미래의 죄 문제를 해결받지 않고는 우리가 축복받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구원 문제를 해결받은 자가 축복의 완성을 이루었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가 축복의 완성을 이루었습니까? 이 땅에 돈을 많이 벌었다, 명예와 권세를 누렸다 해도 그 사람이 구원 문제가 해결이 안 됐다면 축복받은 사람이 아니지요. 오늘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구원도 세 가지 구원을 말할 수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세 가지 구원을 받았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과거의 구원. 이 과거의 구원은 아담이 범한 죄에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한 죄는 선악과를 따먹은 과거의 죄인데, 이 과거의 죄는, 과거에서 구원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죄를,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지정의를 말하는데, 하나님의 지정, 지, 지와 의와 또 정, 정과 이 모든 의, 의를 다 상실해버리고 잃어버렸다. 그래서 죄악의 타락하에 떨어졌다. 사망 아래 떨어졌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떨어졌다. 하나님의 흑암 아래 떨어졌다는 것을 과거의 죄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구원받는 것이 과거의 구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구원은 우리가 아이엔지, 현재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지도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현장적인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 구원인 것입니다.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라 하는 사람은 지위를 막론하고 남녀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오늘 현장의 구원 속에 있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내세 구원입니다. 내일 내세 구원, 미래 구원입니다. 이 미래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산다 할지라도 백이십 년의 인생을 사는 인생은 그 후에 사망을 당하게 돼 있어요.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인간의 수명이 다하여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한 사람은 사망의 후에 바로 천국으로 입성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천국의 하나님의 영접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천국으로 우리는 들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천국, 그 천국은 영원한 천국, 생명의 천국, 영생의 천국, 무궁세계의 천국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하는 사람들의 미래의 구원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 구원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완성에 이룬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축복의 문제를 해결받고 축복의 완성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의 절대적인 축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일반적인 모든 사람은 축복을, 일반적 축복을 얘기합니다. 돈을 많이 벌고 권세와 명예를 누리고 영광된 삶을 살고 물질적인 축복을 많이 소유하고 그 다음에 장수하고 많은 자손을 누리는 것을 일반적 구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적 축복은 다릅니다. 기독교인의 축복은 성부, 성자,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이요, 이것이야말로 축복의 완성을 이루었다라고 믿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축복입니다. 이제 나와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 고백 붙잡고 임마누엘 함으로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 문제를 해결하고 축복 문제를 해결한 주인공이 되어서 축복의 완성을 이루는 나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